네, 이거 창가.
만지니까. 팅! 팅! <laughs> 보라색에서 파랑으로.
트리는 손.
손. 귀여워! 영상이 잘 나온다. 귀여워. 아, 잠깐만.
무지개 레인보우.
이게 뭔데, 지효야?
비누 무지개 레인보우.
<laughs> 어린,
비누가 들어있어요.
어린이날 선물이야. 알겠지?
네. 네.
뚜껑을 열면 안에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파란색도 있고요.
음, 여기 내려놔봐, 한 개씩.
아, 초록, 아, 노란색도 있고요.
음, 또. 음, 음.
주황색도 있고요. 초록색도 있고요. 빨간색도 있고요.
안 나와? <laughs> 손으로 꺼내. 손으로, 어, 찰흙 같으니까 손으로 꺼내면 되지.
안 꺼내죠, 손으로.
아, 진짜?
아, 이제
응.
분홍색이 있어요. 이게 많이 섞여져가지고 파란색으로 보여요.
응. 자, 어떻게 만드실 겁니까?
먼저 하고 싶은 색깔을 골라서 이렇게 섞어도 되고요. 그냥 하얀, 그냥 얼레 색깔로 하고 싶으면 얼레 색깔로 해도 돼요.
만지니까 어때, 이거, 지효야?
말랑말랑하거든요.
찰흙 같지, 이거?
네, 이거 차갑거든.
만지니까. 이거 신기했어, 고모도 살 때. 처음에 이거 뭐지? 클레이인가? 했는데 비누래. 만들어서 나중에 하나 손도 씻어보자. 직접 어떻게 되는가, 거품 나는가.
응.
뭘 만드실 건가요? 어떤 모양으로?
저는요, 별이랑 하트랑, 어머, 무슨, 무슨 모양 해줄까?
나 하트 해줘.
하트 두 개랑 별 한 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요.
그럽시다. 뚜시, 뚜시, 띠용, 팅 해야지. 팅!
팅!
아니지. 고모 이거 때리는 것 같잖아. 팅! 하트로 지우고 팅! 팅! <laughs> 어, 잘 만들었어. 요거 조금 더 두껍게 해도 되겠다, 또. 근데 이렇게 쉽게, 응.
나 뒤에 하트 뒤에 한 개 더 만들어가지고 두껍게 만들 거거든.
이거 이렇게 해도 돼, 봐. 동그라미 비누.
동그라미 비누.
어때?
그, 그거 같다. 그, 그, 우리 물에 넣으면 하얗게 그거 변하는 거 색깔 물. 그거 같다, 그거.
음, 그거 같아.
응.
응.
그래서 오늘 지호야 다 만들어도 되고, 요거를 여기 통에다가 넣어 놓잖아.
응.
그럼 다음에 와서 또 만들어도 돼.
응.
여기 공기 안 들어가게 클레이 보관하고 있잖아.
응.
그것처럼 여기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또 만들면 돼. 그래서 오늘은 필요한 것만큼만 딱 만들자.
응.
색깔이 예뻐.
이것도 색깔이 예뻐요.
섞었네, 무슨 색깔을?
응. 아니?
보라색에서 파랑으로. 여기 보면 노랑색에서 점점 초록색으로 이렇게 단면에 그라데이션이 예쁘네요. 주황색을 한번 볼까? 노랑이었다가 주황색으로. 음. 그리고 말랑말랑 클레이 같아. 음. 손에는 좀 묻어. 지우도 손 한번 보자. 손에는 묻지만, 어, 손에는 묻지만 물에 씻으면 아주 부드러운 거품이 나면서 손을 씻을 수가 있지요.
난 별로 안.
어, 예쁘게 섞였다, 지우야, 색깔. 어린이날 선물로 좋으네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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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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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다이아몬드 만들 겁니까?
네.
응, 만드세요. 이거 나 써도 돼? 짜투리.
응.
이렇게 남는 걸 짜투리라고 그래.
채투리 있어.
그러면은 다 짜투리로만 만든 비누를 만들 거야.
그래?
이거 봐. 이거 쉽겠지, 이렇게 쓰기.
응.
응, 네모 비누. 네모. 아.
<laughs>
색깔별로 줘야 다르게 해도 되겠다. 얼굴은 빨간색, 머리카락은 보라색.
어, 보라색 여기 있는데.
응. 마카롱 같아, 약간.
그렇지, 맞지, 맞지.
옆에, 옆에, 옆에 모양이 마카롱 샀을 때 마카롱 같아.
응.
<laughs> 마카롱 하트.
짜잔, 앞뒤, 앞뒤, 마카롱 하트.
그거 완성이야, 그럼?
이거는 완성됐고요.
완성으로 할 거야?
어.
완성된 걸로? 오케이. 이거는 그럼 어디에 씻을 건데? 얼굴? 손?
아니, 이거는 손을 씻, 아, 이게 손 씻고.
이건 내 건데.
아, 그러면,
<laughs> 아니, 내 건데.
그러면, 이, 이거는 몸.
어. 보라색은 뭐? 몸. 보라색 비누는 몸.
그리고 트리, 트리면, 트리는 손.
손.
그리고 다른 얼굴.
응. 아빠 거는?
아빠 거.
<laughs> 우선 지호 거 먼저 만들어.
우선 내 거부터 만들면.
어. 너를 위한 비누니까 이거 만든 거는.
뭔가 그 애매한, 애매한 색깔? 그 뭐지?
<laughs> 애매한 색깔, 에메랄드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에메랄드.
에메랄드가 발음이 어려웠어.
응.
아까 전에 이거 만지고 손 씻었을 때, 음, 거품이 완전 왈칵 왈칵.
거품 났지 마. 비비니까. 왈칵왈칵 났었어.
응.
어? 슈나 강아지 같은데? 귀여워! 강아지 그거 같아. 강아지 귀. 귀여워! 귀엽게 됐잖아. 바둑이처럼 됐잖아. 됐어? 다 한 거야?
네.
보자. 귀여워! 영상이 잘 나온다. 귀여워. 아, 잠깐만. 뒷면이야?
음, 여기가
앞에. 아, 표정이 두 개였어? 와우. 보자. 요게 뒷면이야?
아니, 여기 앞이고 이게 뒤야.
앞이야? 어. 그러면은 뒷면이 더 귀여운 것 같아. 바둑이 같아.
귀여워.
앞이 좋아?
응.
요거 앞에?
응.
예!
<laughs>
<laughs> 귀엽잖아. 귀여워. 뭐 찍고 있어? 당근이 얼굴에. 오, 귀여워.
아, 너무 <laughs> 눈이 너무 빨개.
귀여워.
안 되겠다. 주황색으로 해야 돼. 냄새 좋다.
냄새는 다 좋아.
나 이제, 이제 맡아.
여행 갈 때 이렇게 조금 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가져가서 비누 딱 쓰면은 되게 좋대.
응. 그래?
응. 비누가 크잖아.
응.
그래서 큰 비누를 다 들고 가기에는 불편한데 내가 필요한 만큼만 비누를 똑 떼가지고 동글동글동그라미로 만들어도 되고 네모로 만들어도 되고 해가지고 응, 여행 갈 때 가져가면 되게 좋대.
응.
이거 파는 이모가 알려줬어. <laughs>
음, 손으로 물.
자, 손 한번 씻어보세요. 물을 묻혀. 그 다음에 물을 잠깐 끄고 비벼 비벼봐. 우와.
비누 엄청 많이 나죠?
거품 거품. 와.
어?
씻어 씻어. 응. 자, 씻으세요.
짜잔. 짜자자자자.
냄새가 촉촉. 냄새 좋은가요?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
깨끗하게 씻기나요?
네.
비비세요, 손. 비벼 비벼. 응, 손바닥 보여주세요. 다 씻겼나요? 미끌미끌 안 해지나요? 보자.
짠.
미, 어, 거품이 하지나? <laughs> 거품이 덜 씻겼는데요. <laughs>
짜잔.
아직도. 아. <laughs>
이거 언제까지?
어? 이제 진짜 다시 낀 겁니까?
네.
안 미끄래? 어, 거품 나. <laughs>
<laughs>